볼링공 중에서 저렴한 가격에 높은 퍼포먼스의 볼링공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볼링에서 이러한 가성비 좋은 볼링공을 머니볼이라고 합니다. 흔히 가격이 낮으니 품질이 안 좋은 것이 아니냐, 문제가 있으니 가격이 저렴한 것이겠지, 유명한 회사가 아니네? 생각하실 것입니다. 사실 가격이 낮다고 볼링공의 재질이 안 좋은 것이 아니며 현대에 이러한 볼링공이 생산될 시에 그 회사의 이미지는 바닥을 칠 것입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건 가격을 낮추고 질도 낮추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왜 그럴까? 마케팅 관점으로 개인적으로 추측해봤습니다. 첫 번째, 회사 홍보용 차원입니다. 볼링공의 제조 과정, 기계, 인력을 포함해 볼링공을 제작하면 볼링공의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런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재료값만 본다면 프로 샵에서 판매하는 볼링공의 가격에 비해서 재료값이 저렴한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머니볼의 경우 손실이 나지 않을 정도의 최소의 이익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저렴한 가격에 하이 퀄리티 성능으로 소비자를 감탄시켜 생각지도 못한 반전 효과로 회사의 좋은 이미지, 거기에 홍보까지 생각하는 마케팅이라는 것이 첫 번째 추측입니다. 두 번째는 미스터리 박스입니다. 볼링 시장에서 미스터리 박스는 쉽게 말하면 랜덤 볼링공 뽑기입니다. 보통 제일 높은 등급의 비싼 볼링공부터 저렴한 볼링공까지 리스트가 나온 상태로 판매합니다. 보통 소비자가 원하는 것은 하이에서 미드급 라인의 볼링공인데 최악의 경우가 엔트리 볼링공이라면 이럴 때 소비자는 미스테리 박스 구매에 조금은 망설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가격이 저렴해 최하급 자리에 놓을 수 있는 것이 머니볼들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하이 미드급의 성능이 나오니 판매자와 소비자의 입장에선 서로가 나쁘지 않은 것이죠. 추가로 1번에서도 얘기했지만 만약 머니볼이 걸렸을 때 가격을 보고 낮은 성능이겠지 하는 실망과 다르게 실제로 굴려봤을 때 좋은 성능이 나온다면 소비자는 반전 효과로 해당 회사와 볼링공을 더욱 좋게 볼 것입니다. 이것이 저의 두 번째 추측입니다. 스펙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고 성능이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 왜 가격이 저렴하고 좋은 성능인지 개인적으로 마케팅 관점에서 추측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볼링공 에보나이트의 대표 머니볼 게임 브레이커 시리즈 중에 Gamebreaker4를 소개하겠습니다. 줄여서 GB4이며 한국에서는 초성을 그대로 따와서 김밥이라고 부릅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도 개성을 챙긴 디자인인데 과하지도 않고 촌스럽지 않은 것이 개인적으로도 마음에 듭니다. 먼저 스펙에 대한 용어 설명은 아래 유튜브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주세요. 먼저 볼링공의 색상입니다. 색상은 다크 레드와 레드 색상이 섞여 있습니다. 다음은 퍼포먼스 등급입니다. 16파운드는 mid, 15, 14파운드는 mid upper, 13, 12파운드는 mid 퍼포먼스의 성능을 띠고 있습니다. 코어는 대칭형 코어이며 coverstock은 GB12.0 Solid coverstock입니다. 마지막으로 볼링공의 팩토리 피니시는 500방우, 1500방 시아패드 마감입니다. 16파운드를 구매하실 때에는 mid 등급인 것에 주의를 해주셔야 하며 15, 14파운드는 difference를 기준으로 mid upper의 등급을 매겼으나 낮은 RC값과 마찰이 강한 solid coverstock의 사용으로 최소 스펙의 하이 퍼포먼스 볼링공과는 움직임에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mid upper의 difference 값과 대칭형 볼링공이라는 장점으로 훅이 적은 bowler나 많은 bowler분들도 큰 불편함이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훅이 적은 bowler의 경우 정비 직후의 mid laying부터 헤비 오일까지 사용이 용이하다고 판단되며 훅이 많으신 bowler분들의 경우에도 정비 직후의 laying에서 mid heavy oil부터 heavy oil까지 사용하신 데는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단 훅과 속도의 조화가 맞을 때의 기준입니다. 여기까지 에보나이트의 머니볼 Gamebreaker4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크랭커의 우상 토미 존스 선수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